안녕하세요. 벨루마마예요. 다들 잘 지내셨죠? 어, 저는 아주 바쁘고 재미있는 하루하루를 <laughs> 보내고 있습니다. 제가 어제 그 유튜브로 또 만나게 된 신부님인데 브라이드 손윤이 본식 가봉을 다녀왔어요. 그래서 제가 본식 가봉을 앞둔 신부님들한테 이것까지 꼭 체크를 하세요라고 저는 말씀을 드려요. 그게 바로 바로 베일입니다. 우리 그 드레스에만 집중을 하다 보니까 본식 가봉 때 놓치는 것들이 좀 있어요. 우리 액세서리라던가 이제 베일을 조금 놓치게 되는데, 오늘은 바로 이 베일을 고르는 팁, 그리고 베일이 어떤 게 있는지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얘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과연 영상이 간단해질지는 모르겠지만 어, 오늘 영상도 재밌게 끝까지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시작할게요. 여러분, 그럼 우선 베일의 종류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사실 베일의 종류가 뭐 딱 이거다 이거다 라고 간단하게 나누기가 쉽지는 않아요. 근데 신부님, 신랑님들이 좀 쉽게 아셔야 되니까 좀 쉽고 쉽게 조금 설명을 해드리자면, 어, 일단은 뭐 종류도 우리 드레스도 굉장히 많잖아요. 실크, 비즈, 뭐 레이스 뭐 굉장히 많은데 이거는 베일도 똑같거든요. 근데 일단은 우리 모양으로 좀 큰 세 개로 틀을 나누자면, 일단 길게 쭉 끌고 들어가는 one veil, 그리고 이제 어깨를 한번 감싸고 뒤로 떨어지는 이게 two veil. 어깨를 한번 감싼다는 게 베일이 하나, 두 개, 이래서 two veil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우리 이제 뭐 셀프 웨딩 촬영이라던가 아니면은 뭐 하우스 웨딩이라던가 요렇게 할 때 이제 숏 베일이라고 하죠. 숏 베일, 우리 허리까지 그냥 딱 잘려 있는, 이렇게 이제 보통 세 가지로 크게는 나뉘는데, 이 안에서 우리 드레스처럼 실크냐 진주냐 비즈냐 요렇게 다 나뉘어져요. 그래서 아, 내가 드레스만 생각했지 베일을 뭘로 할지 어, 나 생각 못했는데 아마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뭐 드레스만큼은 공부 안 하셔도 되기는 해요. 왜냐면 우리 세트 베일이라고, 그러니까 드레스 제작을 할 때 혹은 바잉을 해올 때 이 세트로 같이 제작을 해 하거나 아니면 같이 수입을 해오거든요. 그래서 이 드레스를 피팅할 때 신부님한테 그냥 말 없이 요 베일을 그냥 이렇게 꽂아주실 거예요. 이렇게 바꿔가면서 드레스마다. 그게 이제 세트 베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게 내가 굳이 말을 안 해도 이 드레스에 맞춰서 이제 스타일링을 해주시기 때문에 사실 크게 어려움은 없으실 거예요. 근데 이제 또 우리는 어, 내가 하고 싶은 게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는 내가 요구를 하고 요청을 하면 돼요. 예를 들어서 내가 일 번 드레스가 뭐 레이스야. 근데 이, 이, 어, 베일을 뭐 one veil의 레이스를 해주셨어. 근데 나는 two veil을 하고 싶어. 내가 뭐 체형적으로 팔뚝을 정말 가리고 싶다거나 아니면 뭐 어깨에 타투가 있어서 이걸 너무 드러내고 싶지 않다거나 이런 경우에는 이제 two veil로 어깨를 한번 감싸는 걸 하고 싶다고 생각을 하실 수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어, 저 실장님 one veil도 예쁜데 그냥 저는 이렇게 어깨 선을 가리고 싶다. 저는 이렇게 뭐 레이스 스타일의 two veil이 있을까요? 라고 말씀해 주시면 또 샵에서 갖고 있는 느낌, 우리 또 드레스에 맞춰서 이렇게 two veil 레이스를 또 꺼내주시기도 해요. 그리고 또 어, 나는 드레스는 레이스지만 나는 약간 비즈를 하고 싶어. 하객들은 보통 뒷모습을 많이 보잖아요. 뒤에서 봤을 때 좀 비즈 느낌이 좀 났으면 좋겠어, 베일은. 그러면 어, 뭐 실장님 저는 베일은 조금 그래도 비즈였으면 좋겠어요 라고 하면 또 비즈로도 또 꽂아주셔요. 그러면 내가 비교를 해보고 어, 저는 그래도 세트 베일이 예쁜 것 같아요. 아니면은 어, 저 이 드레스에는 이 비즈 베일을 하고 싶어요 라고 얘기해 주시면 또 그렇게 바꿔서 체크를 또 해주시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 이렇게 뭐 드레스처럼 뭐 캡처를 해가세요 라고까지는 저는 안 하지만 그래도 이날은 베일도 같이 고르는 날이니 베일도 조금 신경 써서 봐주세요 라고 얘기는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신랑 신부님이 우리 보통 사진 촬영이 가능한 곳들은 제가 이제 보통 동영상으로 남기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뒷모습도 또 베일도 이제 위에서부터 우리 밑에 단까지 베일을 담아서 이렇게 찍어 놓으면은 아, 내가 이런 베일을 골랐구나 라고 또 이렇게 다시 되새길 수 있으니까 그런 것도 조금 팁이라면 팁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또 한 가지 팁이라면 그냥 이거는 가장 쉬워요. 우리 이제 아무래도 그 세트 베일이 괜히 세트 베일이 아니거든요. 우리 비즈 드레스 같은 경우에는 이 비즈 베일이 가장 예뻐요. 그 크리스탈 베일이라고 요즘에는 정말 촘촘하게 박힌 크리스탈 베일이 있는 반면 이렇게 듬성듬성 박힌 크리스탈 베일도 있고 이게 또 모양이 조금씩 다 달라요. 그래서 나는 좀 강하게 포인트를 주고 싶다라고 하면 이제 전체적으로 촘촘하게 들어가는 크리스탈 베일을 고르시면 되고, 아, 나는 좀 드레스가 화려하기 때문에 베일은 조금 약하게 가고 싶다라고 하면 뭐 듬성듬성 떨어져 있는 베일을 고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우리 이제 실크, 요즘 실크 또 많이 하시죠. 실크에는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예뻤다라고 하는 베일은 이제 진주 베일, 진주 밴드 요즘 많이 하죠. 진주 밴드에 이제 진주 베일로 이렇게 진주가 좀 뿌려져 있는 베일 하면은 또 그렇게 여성스럽고 청순하고 <laughs> 예쁠 수 없더라고요. 그래서 진주 베일을 하시는 게 또 예쁘고, 우리 만약에 내가 좀 top을 골랐다 그럼 제가 앞에 앞전에서도 설명했듯이 우리 이렇게 two veil, bias veil이라고 이렇게 실크인데 이제 two veil, 이 실크 밑단에 야크가 덧대어져 있는 이 two veil 느낌을 약간 bias veil이라고 해요. 그래서 요런 느낌의 베일로 가시는 것도 예쁘다라고 저는 좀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레이스에는 뭐 진짜 베일도 예쁘고 아니면 이제 끝단만 고급스럽게 끝단만 들어가는 베일도 예쁠 거거든요. 아무래도 전체적으로 레이스가 들어가면 이 베일이 위에서부터 레이스가 다 있으면 또 무거워 보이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레이스 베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레이스 드레스에는 이제 밑단만 좀 포인트로 들어가는 게 훨씬 더 고급스럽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막 투베일보다는 원베일을 조금 더 선호를 하는 편이에요. 왜냐면 투베일은 어 이렇게 좀 풍성한 느낌이 아무래도 있어서 이렇게 진짜 마르지 않으면 조금 부해 보이는 느낌이 있을 수 있어요. 특히 이제 우리 뒤태, 이게 뒷모습을 많이 보잖아요. 투베일은 아무래도 단이, 원단이 하나 더 덧대어져 있다 보니 우리 뒷모습 뒤태를 거의 다 가려져요. 그러니까 뿌해 보이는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열심히 막 운동하고 했는데 이 뒤태가 또 가려지면 아쉽잖아요. 그래서 원베일로 쭉 끌어, 끌고 들어가면 우리 에어백이라고 하죠. 이 디테일도 다 볼 수 있어서 베일을 저는 조금은 더 추천해드리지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아, 나는 조금 체격이 있고 뭐 등허리에 뭐 등드름이 조금 심하다거나 뭐 타투가 있다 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투베일로 조금 감싸주시는 게 훨씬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숏베일은 요즘에는 거의 안 해요. 요즘에 촬영 때도 거의 롱베일을 하기 때문에 요즘에 찾으시는 분이 거의 없지만 가끔 이제 하우스 웨딩을 하시는 분들은 숏베일을 찾기도 하거든요. 근데 그거는 이제 뭐 샵마다 거의 다 있어요. 근데 아무래도 대부분 가벼운 느낌의 숏베일이 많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베일 이제 뭐 어렵지 않겠죠? 음, 베일 생각보다 어렵지 않고 고르는 팁도 그냥 크게 생각은 안 하셔도 된다는 게 저의 팁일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그거죠. 아, 내가 본식 가봉을 하러 갈 때 베일도 같이 고르겠구나 라는 걸 인식하시는 게 일단 첫 번째 팁. 아, 그리고 내가 이 베일까지도 같이 선택을 해야 되는구나. 이게 두 번째고, 이제 세 번째는 아, 내가 베일도 내 마음대로 일단은 고를 수 있구나. 이것도 세 번째 팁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내가 뭐 거울을 봤을 때, 아, 나는 원베일을 하고 싶다. 뭐 내가 뭐 굳이 가릴 필요가 없을 것 같다. 어, 그럼 난 원베일로 가야지. 어, 아니 나는 등허리에 사실 뭐 살집도 좀 있고 등드름이 좀 있어. 그래서 나는 하객들이 뒤에서 봤을 때 원베일이면 등이 다 뭐 보일 것 같아. 그럼 나는 한번 가려주는 베일이 있구나. 그럼 나는 투베일로 해야지. 라는 거를 생각하고 가시면 정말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내가 어, 드레스도 우리가 물론 중요하지만 또 이 부수적으로 따라가는 베일이라던가 이런 액세서리들도 정말 중요하거든요. 제가 이제 오늘은 이 베일 편을 좀 말씀드렸지만 이제 다음에는 우리 이제 요즘 헤어 액세서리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좀 소소한 팁을 드릴 테니까 어, 조금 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열심히 여러분 이제 비수기잖아요. 그래서 우리 지금 더울 때 남들이 안 할 때 <laughs> 준비하셔야 훨씬 더 어, 좋은 금액으로 하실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시죠? 지금 덥고 힘드시더라도 미리미리 준비하시는 거를 너무너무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건 컨설팅마다 조금 다르겠지만 대부분 이런 비수기 시즌에 컨설팅들의 이벤트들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이벤트들 잘 활용해서 좋은 가격으로 이제 스드메 예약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겠고요. <laughs> 우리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볼게요. 안녕.